죽을 때까지 인슐린을 먹든지 주사로 놓든지 관리할 따름입니다. 누군가가 당뇨병 치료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막 입에 거품을 품으면서 그런 돌팔이가 어디 있느냐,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당뇨병 전문 협회에서는 공식적으로 당뇨병은 불치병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당뇨병 불치병일까? 우리나라 충주시를 가면은 이 당뇨병 특별도시로 지정이 돼 있어서 당뇨병에 대한 특별한 집회를 지금까지 당뇨병에 대한 모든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다 이 자리에 와서 강의를 했을 텐데 공통점은 당뇨병은 불치병이다. 잘 관리할 따름이다. 이렇게 강의를 했을 것 같은데 저는 감히 당뇨병을 강의하는 첫 마디를 당뇨병은 완치가 가능하다. 그것도 손바닥을 엎었다 젖혔다 하는 것처럼 쉽게 치료가 가능하다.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. 그랬더니 강사를 잘못 불렀는가 해서 웅성웅성해요.